안녕하세요.
마스크는 벗고 하면 마스크 벗고 하면
마스크 마실 때는 마스크 벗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월드미스유니버시티 후보자 백다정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신여자대학교에서 법학과를 전공하고 있는 박재희라고 합니다. 월드미스 유니버시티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러시아를 전공하고 있는 이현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화여대 관현악과 재학 중인 이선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소개가 끝난 뒤에 다시 전체 도열을 해서 사진 한번 찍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홍콩대학교 환경과학과 조정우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에서 호텔관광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박진아입니다. 월드미스유니버시티 삼십삼 기 한국 대표로서 더욱 열심히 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종대학교 대학원에서 공연예술학 석사과정을 공부하고 있는 우효승입니다. 네, 이승민 의장님과 김세욱 대회장님, 그리고 많은 관계자분들과 선배님들, 그리고 기자님들과 이러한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굉장한 영광입니다. 어, 삼십삼 회 월드미스 유니버시티로서 제가 가진 모든 역량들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에 재학 중인 임지우입니다. 어, 최근 코로나 팬데믹이랑 또 동서양의 갈등, 그리고 장마, 또 지진, 산불 이런 다양한 지구 환경적 재앙들을 생각해보면 이천이십 년은 정말, 어, 이제 경쟁이라는 기존 질서에서 벗어나서 화합 그리고 협동이라는 새로운 구도가 절실한 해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장서서 세계 평화 그리고 하나로, 세계를 하나로 하는 운동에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삼십삼 회 대표 박진입니다. 네, 저는 현재 상명대학교 한일문화 콘텐츠학과에 재학 중이고요. 글로벌 문화 콘텐츠 전문가로서 세계와 소통하고 또 교류할 수 있는 그 자리의 중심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저의 꿈을 월드미스 유니버시티에서 펼칠 수 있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에 재학 중인 안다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조금 낮추세요. 또 말씀을 미안하게 조금 낮추세요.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에서 경제금융학 전공하고 있는 김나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정치외교학과를 전공하고 있는 김혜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삼십삼 기 예쁘게 봐주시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타인을 도울 때 가장 행복한 <laughs> 영남대학교 학생 김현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월드미스 유니버시티 활동을 통해서 사랑과 평화를 지구촌 곳곳에 실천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